안녕하세요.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. 어서오세요. 저희 집 옥상입니다. <laughs> 어, 여러분 오랜만에 제가 옥상에서 여러분들께 소식을 전하게 되는데요. 어, 지난번에 걱정을 엄청 시켜놓고 지금 깜깜 무소식이어서 어, 궁금해 하시던 분이 엄청 많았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으로 여러분께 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음, 지금 저기는 하우스 아니에요. 하우스 안에 이렇게 다육들이 다 들어왔습니다. 그때 제가 밖에 내놓은 이유는 어, 이 비닐이, 비닐이 한쪽 비닐이 공사가 완료가 안 됐었어요. 제가 여름에 여러분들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쪽으로 쭉 돌아볼게요. 음, 여름에요. 여기 있는 부분에 그 비닐을 제가 다 뜯었거든요. 비가 고여갖고 그때 막 그 폭풍우가 막 쏟아졌을 수도 있었어요. 여름에. 그래가지고 제가 막 어떻게 할 줄 몰라갖고 비닐이 터질 것 같아갖고 빗물이 고여서 <laughs> 그래서 여기 말아놓은 비닐을 다 잘랐거든요. 그래갖고 이쪽 비닐이 없는 상태였었어요. 그래서 비닐을 설치하기 위해서 제가 다육이를 다 꺼냈고, 왜 꺼내야만 했냐면 어, 이쪽 담벼락에 하우스가 다 붙어있, 바짝 붙어 있어서 음, 봉사를 못해요. 너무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틈이 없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 틈을 만드느라고 여기 있는 다육이를 다 밖으로 꺼내놓은 거예요. 근데 이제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잖아요. 추워졌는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안으로 들일 수가 없어요. 엄청 많은 이런 이, 이렇게 많은데 이렇게 많은데 이거를 몇 번 들여놨다 내가 내놨다 할 수가 없어요. 그래갖고 그냥 그대로 둔 채 비닐을 씌워서 음, 이 비닐이 있었어요. 씌우려고 갖다 놓은 게 있어갖고 그거를 이제 씌워서 밖에 내놓은 아이들 덮어갖고 어, 이 난로로 해서 난방을 했었는데 어, 역부족이었죠. 아침에 보니까 새벽에는 괜찮았어요. 아침에 일어나서 와서 어, 한 일곱 시에 왔나 그랬는데 애들이 다 동태가 된 거예요. 완전 다 얼어붙었더라고요. 난로 주위에 있는 아이들은 괜찮았는데 그 밖에 멀리 이제 저 떨어져 있던 그런 다육들은 다 얼어 있었어요. 그래갖고 제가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영상으로 여러분께 아, 저 이렇게 지금 되고 있다 이렇게 상황을 보고를 했는데, 아, 걱정을 너무 제가 <laughs> 많이 시켰나 봐요. 그래갖고 궁금해하신 분들이 너무 많으시더라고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됐는지. 지금 여기 안으로 다 들어왔어요. 안으로 다 들어왔고, 음, 그때 얼어가지고 막 그 사바티가 된 아이들, 여기 특히 이거 다 녹았어요. <laughs> 다 녹아서 지금 제자리로 다, 음, 돌아왔습니다. 그러니까 다육들이요, 지금 보니까 정말 그 추위에 약한 아이들은 돌아오지 않아요. 근데 이렇게 음, 창이나 그 군생들도 대부분 돌아오더라고요. 정말 그때는 한 절반 이상이 다 동태가 됐었거든요. 근데 어, 여기 보면 지금 보시면 이런 민화들을 보세요. 음, 이런 아이들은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. 이게 지금 물이 차 있잖아요. 요거는 생장점은 괜찮은데 그, 어, 다 얼어가지고 녹긴 녹았는데 별 상태가 안 좋아요. 안 좋고, 이렇게 보면 괜찮은 아이들도 있고 그렇지 않은 아이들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추려야 됩니다. 블루 엘프 뭐 요런 아이들 다 얼었었거든요. 파랑새도 그렇고. 저 놀라운 게 이게 레티지아가 모두 다 얼었었어요. 저 끝에서 다 얼어갖고 얼음이 돼 있었는데 다 녹았어요. <laughs> 이렇게. 근데 여기서 너무 정말 심하게 얼은 아이들은 음, 결국은 이렇게 돼요. 보시면 어, 요 겉에는 이게 합식이거든요. 요 안쪽에 보시면 이 보세요. 요게 지금 요런 색이 돼야 되는데 안쪽에 색이 없어요. 얘는 얼었어요. 그래서 이건 뽑아갖고 분리를 해서 다시 심어줘야 될 것 같고, 더 놀라운 거는 요런 레티지아는 다 괜찮아요. 같이 있었어요. 근데 이 아이가 음, 더 심하게 지금 냉해를 많이 입었나 봐요. 같은 자리에 있었어도. 그래가지고 지금 요렇게 음, 지금 거의 다 그 군생들 저 완전 진짜 마음속으로 포기하고 있었거든요. 이건 백봉인데 <laughs> 요 아이도 냉해를 입어서 보시면 겉에 요렇게 지금 색깔이 나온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냉해 입어서 그래요. 백봉. 겉에 입장이 나중에 이제 이게 말라 들어갈 거예요. 이런 거 지금은 괜찮거든요. 만져봐도 괜찮고, 그리고 미인아이 요런 아이도 다 얼었었는데 정말 놀랍게도 신기하게도 거의 다 회복이 되어서 <laughs> 지금 이렇게 하우스 안에서 잘 있습니다. 여러분 안심 되시나요? 요것도 금황석인데 보라색으로 나와 있네. 얘도 얼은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모르겠는데 두고 봐야 될 거. 얘도 제가 볼 때는 회복 불가능한 상태일 것 같고, 패러독스 이 아이는 완전 얼었죠. 보세요. 이 아이는 안 돼요. 이 아이도 뽑아야 되고, 지금 음, 다 그렇진 않지만 추위에 약한 아이들은 회복이 안 되고 있고, 지금 강한 아이들은 되고 있고, 그리고 물을 많이 먹은 아이들은 안 되고 있고, 뭐 그렇게 지금 어, 되는 것 같아요. 어, 보시면 요런 에어니엄 속 요런 할로윈이나 요런 레드법사는 안 돼요. 얘는 죽을 것 같아요. 얘는 보내야 돼요. 벌써 상황, 상태가 안 좋고, 그 옆에 있는 요, 요것도 같은 에어니엄 속인데 또 요 아이는 괜찮아요. 요 아이도 괜찮고, 요 아이가 지금 심각하게 사, 어, 상태가 안 좋고, 그리고 제가 신기한 게 정말 다 얼었었거든요. <laughs> 제가 이 아이, 이 다육들을 드릴 때, 안으로 드릴 때 정말 마음을 내려놓았었어요. 그래도 드렸어요. 다 얼었어도 포기 안 하고 안쪽으로 그냥 밤새도록 올려, <laughs> 옮겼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정신이 없었는데, 음, 일단 다육이를 살려야 되겠다. 안으로 따뜻한 곳으로 일단 피, 데려놔야 되겠다. 사, 그때 뒤에 상황을 보자. 이런 마음으로 다 얼었어도 그냥 다 드렸는데 잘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을 지금 보면 그대로 밖에 두었으면 못 살았죠. 근데 어른 아이라도, 어, 여러분 이제 냉해를 입혀보신 분 아시겠지만 얼었을 때는 정말 얼음이에요. 얼음. 그냥 그대로 얼음이에요. 툭툭 치면 툭툭 떨어져요. 얼음이 떨어지듯이 얼음이 떨어지는 소리가 나요. 바닥에서. 그 정도로 깡깡 얼었었거든요.
근데 이렇게 지금 요거 둥근 잎이 치울인데도 이렇게 냉해 자국이 있죠. 요 검게 된 거, 요게 지금 냉해 자국이에요. 화상 자국이 아니라 냉해. 와, 색감은 너무너무 예쁘게 <laughs> 지금 다 올려주고 있고, 음, 여기 블루 엘프도 역시 이런 아이들도 음, 끝에 지금 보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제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는 이제 두고 봐야 알-, 알겠는데 지금 괜찮아도. 와, 이 블루 드래곤은 왜 이렇게 예쁘지? 겉에 잎장 다 내려오고 새 자구가 나오고 새 잎장이 나오는데 너무 예쁜 수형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네요. 와, 블루 드래곤이 <laughs> 예쁘네요. <laughs> 다행이죠. 이게 더 놀라워요. 이거 정말 동태였었는데 다 녹아서 지금 다 회복이 되었어요. <laughs> 되었는데 이제 얘네들이 잘 그 상처를, 어, 딛고, 음, 잘 이제 있어줘야 되는데 그것도 걱정이에요. 차후에 이제 겨울 아직 이제 시작이고 아직 멀었어요. 또 어떤 일이 발생인지 아무도 모릅니다. <laughs> 그래서, 어, 저는 일단은, 어, 밖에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안으로 다 데려와서 가득 채웠어요. 하우스 안을 가득 채웠고 바닥에도 있습니다. <laughs> 바닥에도 있고요. 어, 이쪽으로 돌아보면 난로는, 음, 여기 캠핑 난로를 제가 트-, 어, 사용하고 있거든요. 어제 이제 밤새도록 틀어놨고, 그다음에 이쪽으로 돌아보면 여기도 이제 정리를 해야 돼요. 그 너무 급한 나머지 정리가 다 되지 않았어요. 지금 막 그냥 막 딱 넣어놨어요. <laughs> 그냥 막 생각 없이 넣어놨어요. 마음만 급하고 빨리 해야 되겠다는 마음밖에 없었거든요. 파랑색이 너무 예쁘죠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 보시다시피 어, 저는 사실 창은 강하니까 창은 추위에도 강하고 더위에도 강하거든요. 그래서 창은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, 군미들은 거의 포기를 했거든요. 군생들. 근데 이렇게 회복이 잘 돼요. 이런 거 다 얼었던 아이들이 다 녹아가지고 이렇게 제 옆에 딱 멋있게 있네요. 아우, 너무 고맙죠. <laughs> 저는 너무 고맙고 너무 다행이고, 어, 그렇습니다. 까라솔도 여기 까라솔 저쪽에 있는, 어, 묵둥이들은 다 얼어서 회복을 못하고 있는데 여기 있는 까라솔도 괜찮아요. 음, 아보카도 크림. 그래서 여기 천정에도 이렇게 고리를 이용해서 제가 키웠, 어, 했잖아요. 어, 그래가지고 여기도 이제 다 걸어서 이렇게, 이렇게 장소가 좁고 앵글이라서 이 고리를 이용해서 걸어 놓는 것 방법도 괜찮은 것 같아요. 행인 화분 만들어서, 음, 그렇게 하셔서, 어, 관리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, 오늘은 이렇게 현아다육 다육도 다 거의 다, 어, 이렇게 들어왔고, 음, 대부분 다 회복이 되어서 이렇게 잘 있다는 소식을 <laughs> 전해드렸습니다. 여러분 걱정 많이 하셨죠? 죄송해요. 걱정을 <laughs> 끼쳐드려서. 어, 이거는 이제 제가 저도 음, 요새 바빴어요. 이거 다육이 하우스도 그렇고, 또 김장도 해야 되고 뭐 해, 집안 행사도 있고 연말이잖아요. 그래서 엄청 바빠갖고 정신없이 지금 며칠을 어떻게 보냈는지 기억도 안 났는데요. 어, 오늘은 이제 오늘부터 정리하고 이제 보고 다육이들 냉해 입은 아이들 모아갖고 얘네들을 이제 뿌리 확인도 하고 여러분들께 같이 또 공유할 수 있도록 제가 준비해 볼 테니까 음, 그때도 기대해 주세요. 현아다육, 옥상다육 요렇게 안전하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 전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. 오늘도 어, 따뜻한 하루 되세요. <laughs> 추우니까 건강하시고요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